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가 음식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간을 맞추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영적인 간이 있습니다. 이 영적인 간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신앙생활을 보면서 그 사람의 신앙이 어떤 맛을 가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이의 신앙은 짜고, 어떤 이의 신앙은 싱겁고, 또 어떤 이의 신앙은 황홀한 맛을 지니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방법이 강요가 되기도 합니다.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라는 말들로 가득 찬 신앙교육은 오히려 아이들이 신앙의 참된 맛을 느끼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강요가 아닌 경험에서 나옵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직접 경험하고 맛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단순히 규칙을 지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직접 체험하며 그분의 선하심을 맛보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경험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맛이 되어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의 신앙은 더욱 깊어지고 우리의 삶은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직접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주님의 선하심으로 가득 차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